오십 대 이후 이것 없으면 사망률 다섯 배 증가. 여러분, 살을 빼야 더 건강해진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런데 말입니다. 무작정 살을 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살을 빼면 여기가 가장 많이 없어지는데 우리 몸에 이것이 없으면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호르몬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지켜주며 세포를 보호하는 매우 중요한 생명유지 장치인 지방입니다. 지방이 부족하면 뼈 건강, 시력, 피부, 면역력이 모두 약해집니다. 특히 육십 대 넘은 어르신들의 경우 지방이 너무 적으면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이 부족해지고 남성분들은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져서 피곤함과 불면증, 골다공증이 생기고 심하면 일찍 사망에까지 이르게 됩니다. 중요한 것은 지방이 우리 몸 어디에 붙어있느냐입니다. 가장 무서운 지방은 바로 뱃속 깊은 곳에 있는 내장지방입니다. 내장지방은 심장을 짓누르고 혈관을 막아서 심근경색, 당뇨, 치매 위험을 확 높여버립니다. 반대로 엉덩이와 허벅지에 있는 지방은 몸의 균형도 잡아주고 관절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필수 지방이에요. 체중을 무턱대고 줄이기보다 근육과 지방의 균형을 맞추시는 게 중요합니다. 매일 십 분 스쿼트 열다섯 번씩 삼 세트 해보세요. 매일 삼십 분 빠른 걷기로 내장지방을 태워버리세요. 계단 오르기 십 분으로 다리 근육도 살리고 좋은 지방을 지켜보세요. 건강은 마른 몸이 아니라 균형 잡힌 몸에서 시작됩니다. 지방을 잘 관리해서 건강한 백 세 준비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